여러분 반갑습니다. 트하 트릭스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제 탈락 배틀이죠. 이제 범접 vs 모티브 보면서 배틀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Go go. 예, 첫 번째 배틀이죠. 첫 번째 배틀은 이제 단체 배틀 바로 가겠습니다.
보여줄 거야.
오,
They were showcased.
요건 예상 못했지?
Nice.
I thought that was smart, but I wasn't intimidated.
와.
It was cool.
모티브 친구들이 되게 잘 놀아요. 즐기고. 우리도 잘 노는 거 보여.
동영상에도 했는데
그 run은 모니카 언니 거죠.
에이.
Take you on and beat you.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모티브 win입니다. 와, 일단은 범접부터 얘기를 할게요. 일단 처음에 딱 걸어 나와가지고 이제 완전 free하게 팔을 엄청 크게 쓰면서 다 같이 이제 힙합 리듬을 이렇게 하는데, 와, 이런 느낌이 진짜 옛날부터 이제 힙합 crew들이 굉장히 많이 하던 것들인데 이런 느낌을 범접이 보여줘서 나는 너무 fresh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와, 이것도 진짜 깜짝 놀란 게 이거 이제 move가 이제 넉스가 이제 프라임킹즈에서 어깨를 잡고 발로 차는 move가 있는데 이제 혜인이가 이거를 뭐 배운 것 같아. 뭐 그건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거를 이제 쓰는데 와, 이게 진짜 생각보다 힘들거든요. 어깨를 잡고 올라간 다음에 코어를 눕힌 상태에서 발로 차면서 앞으로 뛰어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높이도 굉장히 높고 떨어지는 것도 착지도 되게 중요한데, 근데 지금 와, 혜인이가 확실히 여기서 배틀 용병이라고 느끼는 게 정확히 이거 남자도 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코어를 눕혀서 차는 게. 근데 아무래도 이게 배틀이다 보니까 좀 흥분을 해서 힘이 더 많이 들어가서 높게 점프를 해서 찬 것 같아. 그래서 점프를 해서 찼는데 착지를 하고 그 탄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앞으로 튀어 날아가죠. 근데 튀어 날아가는데 그걸 또 <laughs> 밸런스를 잡은 다음에 바로 groove적인 리듬을 들어가요. 와, 그래서 나는 이거 보자마자 와, 여기서 확실히 배틀에서 에이스는 이제 리에이가 되겠구나 이런 느낌을 확실히 받았던 것 같아요. 다 같이 다운을 해주면서 모니카 누나가 이렇게 뛰어나와요. 근데 저는 근데 해외 저지들은 이걸 또 fresh하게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 이런 건 안무를 했다라는 거를 모르니까. 근데 저는 뭐 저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한국 분들은 이게 어떤 안무인지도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저한테는 이 run이라는 주제로 해서 모니카 누나가 앞으로 뛰면서 이제 다 같이 또 단체로 뛰는 거. 근데 이 무브가 조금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어요. 조금 식상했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지금 단체로 움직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단체로 계속 뭔가 다른 걸 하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모티브. 이제 모티브가 이제 춤이 들어가는데 이제 모든 팀들의 무브들을 다 넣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이제 범접이 했던 안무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오조갱 oh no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지 스쿼드의 이제 안무. 와, 이런 것도 너무 센스가 좋은 것 같아요. 와, 근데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말리가 진짜 똑똑하다고 생각해. 와, 그래서 이런 안무를 이 배틀 안에 이렇게 녹였다라는 게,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잘 녹였어. 근데 그거 한 다음에 이제 모티브가 루틴을 하면서 이런 교차 무브 이런 것도 너무 좋았고, 근데 동작이 확실히 같은 힙합을 했지만 모티브가 힙합이 한 수 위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점프를 뛰어요, 뒤에서. 근데 와, 이 탄력도 확실히 physical적으로 무시 못하는 게 저런 큰 physical을 가지고 있으면서 저런 탄력을 갖고 있다라는 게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아까 범접에서는 모니카 누나가 앞으로 나오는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로지스틱스가 나와서 테크닉 퍼포먼스를 해요. 그래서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기술 차이가 조금씩 나기 시작했고, 그 다음 또 마지막에 무릎을 이렇게 꿇으면서 이걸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에이지 스쿼드의 이런 마무리 모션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상대방한테 와가지고 디스적인 거를 하고 딱 끝내는 거. 와, 그래서 되게 깔끔했다. 왜냐면 범접 같은 경우는 모니카 누나가 뛰어나오고 나서 마무리적인 뭐 디스라든가 마지막 옷 매무새가 좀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근데 모티브는 되게 깔끔했다. 그래서 저는 모티브 win을 줬습니다. 오케이, 이제 두 번째 battle이죠. 듀엣 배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온 거예요. 허니제이와 리웨이 타임입니다.
와, 혜인이가 확실히 스텝도 잘 쓰네.
I was 타임입니다. Was not good. 좋은 시너지였고 이길 수 있겠다.
Nice.
Chemistry maybe wasn't. Marley and I came out. We are a good team.
누가
Confident.
우리 언니들 있는데 뭐 부담될 일이 뭐가 있어?
It felt clean. It felt fun.
모팀
I just thoroughly enjoyed myself, like that piece of choreography.
위압감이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플러스지 않을까?
I think we could take it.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범접 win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좀 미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범접, 이제 퍼플로우였던 <laughs> 리에이랑 이제 허니제이 누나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프로 비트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 아 근데 조금 확실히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리에이가 배틀 용병이라고 또 느꼈던 게 뭐냐면 첫 스타트에 이제 스텝을 쓰면서 나와요. 허니제이 누나보다 확실히 리에이한테 눈이 가는, 왜냐면은 리에이가 스텝을 더 크게 써. 근데 이제 춤이 시작이 되면서, 근데 확실히 둘 다 아프로 댄서는 아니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루틴을 그냥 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루틴을 하면서 처음에 잘 맞고 이런 움직임, 막 이런 isolation적인 움직임, 와 이런 거 할 때는 확실히 둘이 원래 두 분 다 잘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게 봤고, 근데 이제 다만 좀 아쉬웠던 거는 이제 그라운드를 들어가서 one kick하고 이제 two kick 하면서 이런 테크닉적인 걸 또 해요. 편집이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허니제이 누나는 two kick을 안 하고 one kick만 이렇게 돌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틀려 보이는 게 나한테는 좀 있었어. 그렇게 둘 다 똑같은 테크닉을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구나무를 쓴 상태에서 뒷발 차는 거, 한 명 한 명 이렇게 찼는데 그냥 오히려 그냥 동시에 차면 어땠을까, 뭐 동시에 차고 마무리로 뭔가 동시에 움직임이 나왔으면 좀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오히려 한 명이 타이밍이 늦었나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중간에 이제 솔로 파트가 잠깐 있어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조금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면은 둘 다 아프로 댄서가 아니다 보니까 비트는 워낙 빠른데 이제 둘 다 이제 그거를 솔로 파트에서 못 가져가는 느낌? 그래서 그것도 조금 아쉬웠고, 그 다음에 요건 좋았어. 이제 혜인이가 뭐 돌아와서 탕 쳐주면 이제 같이 같이 이렇게 세 번을 발로 차면서 나가는 동작을 하는 거, 이런 거. 그래서 계속 같이 움직였으면 어땠을까, 이런 좀 아쉬움이 남았던, 너무너무 잘했지만 아쉬움이 남았던 라운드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모티브. 음악이 굉장히 뭔가 어떤 스타일의 음악인지 정확히 나도 모르겠는데 뭔가 되게 잔잔한 힙합 비트? 조금 빠른 힙합 비트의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했어요. 그래서 무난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음악이랑 맞지 않는 vibe의 춤을 췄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 speciality, 뭐 테크닉, 기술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좀 즐기는 느낌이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범접 win입니다. 네, 이제 세 번째 배틀입니다. 1대1 배틀이죠.
The time for Logan to be Logan.
예측
음악에 어울리는 형태의 move는 아니었다.
와.
No one else can do.
음악의 무드에 맞는 movement를 해야 돼.
Oh, she's serious. I wasn't scared.
동작의 정확성과 음악의
아, 충분히 이길 정도로 했다.
예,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립제이 win입니다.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저지를 볼 때. 왜냐면은 일단 1대1인데도 불구하고 두 분 다 음악이 달라요. 그리고 한 명은 b-girl, 완전히 그라운드 위주로 춤을 추는 사람이고, 한 명은 이제 standing, 이제 서서 춤추는 댄서예요. 그래서 스타일 비교 자체 하는 것도 어려운데, 완전 어려운데, 근데 거기에다가 음악까지 둘 다 달라버리니까 사실상 이거는 심사 보기가 진짜 어렵죠. 왜냐면 둘 다 워낙 또 top 댄서의 레벨이 있고, 그래서 이제 분석을 좀 해보자면은 이제 또 로지스틱스가 처음에 테크닉으로 들어가요. 근데 음악이 바바바바 빰 빰 빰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소스가 정확히 잘 들리는 음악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게 뭐냐면은 비보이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레파토리라고 해서 이제 본인이 만든 테크닉과 움직임들을 합친 이런 짧은 루틴들을 레파토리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춤이 많이 들어가요. 이런 비트를 듣고 그 vibe에 느껴서 추시는 비보이 분들도 있지만 되게 드물어요. 그래서 로지스틱스는 여기서 스타일이 나왔죠. 이제 레파토리 위주의 댄서고 음악적인 그 musicality 안에서는 전체적인 vibe를 가져가는 댄서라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테크닉하고 나서도 그런 소스적인 부분을 날카롭게 가져가지 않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본인 춤, 이제 레파토리 중간에 이제 또 이제 테크닉 들어가면서 windmill 들어가고, 그래서 올리고 이런 움직임들, 그 다음에 다시 서서 뭐 또 비트를 소스를 막 맞춰주는 게 아니라 서서 다시 smoke 한번 해주고. 근데 이제 로지스틱스는 그냥 완전 비보이로 해버려요. 그냥 대회에서 할 법한 그냥 비보이. 이게 왜냐면 오픈 스타일이기 때문에 음악을 소스를 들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로지스틱스가 이런 오픈 스타일을 많이 안 나가 본 게 조금 티가 났었던 것 같아. 근데 이런 조금 길게 가져가려고 다시 또 smoke를 한 다음에 일어나서 top rock 후에 다시 또 들어가고 상대방한테 앞에 가서 또 diss를 하고 footwork를 하고, 그래서 엄청 많이 껴 넣은 라운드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립제이 누나가 나와요. 그래서 립제이 누나가 처음에 엄청 음악을 확실히 그걸 느꼈던 것 같아요. 누나도 아, 내가 여기서 음악만 잘 맞추면 이길 수 있겠다 이런 걸 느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되게 natural하게 이제 걸어 나오면서 시작을 하고 voguing 리듬으로 시작을 한 다음에 바로 이제 waacking을 이제 막 춤을 춰요. 근데 waacking을 춤을 추는데 이게 소스가 굉장히 잘 들리는 음악이에요. 뜬뜬 뜨든 뜬뜬 뜨든 뜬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립제이 누나가 찢겠다 했는데 이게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아무리 battle이고 립제이 누나가 이겨야겠다, 이게 2승을 가져와야 되겠다 이런 걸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춤을 그냥 되게 파워풀하게 해요. 립제이 누나가 하던 스타일이 아니라 엄청나게 파워풀하게 하면서 비트 kill하면서 되게 우아하게 춤을 추는 그런 드라마틱한 춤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중간까지 당연히 누나의 몸에 배어있는 춤 자체는 되게 완벽하게 나오곤 있지만 근데 확실히 음악보다는 그냥 그 배틀 모드에 갑자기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나의 원래 originality를 조금 잊어버린 느낌? 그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거기까지도 조금 아쉬웠는데 그 다음에 일어나서 뭔가 본인 페이스를 찾은 느낌이었어, 오히려. 그 뒤에 약 5초에서 10초 정도 춤을 추는데 그때부터 소스를 다 맞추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앞에 했던 묵은 체중이 이제 쫙 내려가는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심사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저는 범접의 립제이 누나 win입니다. 네 번째 배틀, 듀엣 배틀입니다. 와, 댄스 스포츠.
립제 언니 진짜 라틴 했나라는 느낌처럼 둘이 엄청 호흡도 잘 맞고 되게 잘
Style that I didn't expect either.
전략적으로는 먹히지 않을까 싶었어.
이거
이겨서 끝내고 싶다. 저는 승산이 있다고 못 봐요.
와, 그치, 이게 모티브지.
Absolutely no way that we're losing this point. So locked in every second.
와,
See how strong
스타일 자체가 아, 이들도 되게 지금 간절하구나.
we're gonna have to send them home.
와, 와, 와. 네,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모티브 win입니다. 아, 이것도 음악 자체가 둘 다 너무 다르다. 어찌됐든 그래서 첫 번째 아이키 누나랑 이제 립제이 누나가 나와요. 라틴 댄스를 추는데 너무 좋았어. 왜냐면은 일단 fresh해요. 왜냐면은 당연히 다 뭐 힙합을 하든 waacking을 하든 이런 장르들이, girls 힙합을 하든 이런 장르들이 나오겠지 하는데 라틴이 나온 거는 진짜 fresh했던 것 같아. 근데 fresh했는데 그 루틴도 너무 둘 다 contact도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솔로 파트가 나와요. 저도 이거 스맨파 하면서 느꼈던 건데 이게 듀엣 배틀에서는 솔로 파트가 나올 때 테크닉을 하지 않는 이상 나오면은 불리한 것 같아. 왜냐면 두 명에서 미는 에너지가 워낙 세다 보니까 되게 센스 있게 잘해야 되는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기 솔로 파트 부분에서 아이키 누나가 턴을 막 돈 거 말고는 기억이 남는 게 없는 거지. 마지막에 루틴이 남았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미스가 났던 것 같아. 그래서 contact을 하는 중에 5, 4, 3, 2, 1이 나오죠. 그래서 와, 그 다음에 이제 모티브가 나오는데 모티브의 그냥 완전 오리지널을 볼 수 있는, 와, 그냥 너무 멋있게 봤어. 그냥 오히려 그 전 듀엣보다 레벨이 훨씬 높은 듀엣의 배틀이었던 것 같아. 할 때 보면은 막 상대방한테 막 디스하는 것도 좋았고, 그 나는 진짜 좋았던 리듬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약간 이런 오징어 같은 이런 S자 groove를 하는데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와, 근데 이 느낌도 너무 좋고, 그거 한 다음에 아까 전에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리듬 이 flowing 하는 것도 좋고, 나 마지막에 스텝 같은 거 하면서도 와, 그냥 수준급의 힙합 루틴을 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모티브 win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배틀, 1대1 배틀이죠. 리헤이 vs 말리 바로 가겠습니다.
To fight for my team.
와.
So grand.
She is killing it right now.
In the song, it sounded like I was getting a phone call. Oh, they called. They told us that we won. Around. The pride we have.
와.
Surprise.
와우. 오. 와우.
생존을 걸고 하.
네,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리헤이 win입니다. 와, 근데 이거는 진짜로 둘 다 너무 잘했어요. 둘 다 너무 잘했고 되게 미세하게 리헤이가 저는 이겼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자면은 일단 말리가 나와요. 일단 말리가 나와가지고 이 호랑이 컨셉이라고 하죠. 이런 컨셉을 가져가서 뭐 하다가 빵빵빵 이렇게 긁으면서 시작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 그 다음에 이제 춤을 자연스럽게 계속 이어서 가요. 무난하게 잘하고 일단은 잘 놀아요. 말리는 그냥 춤의 이 flow라 그러지, 이 흐름 자체가 거의 안 깨져. 거의 안 깨지면서 이 모티브 자체가 완전 미국 본토 힙합이기 때문에 이 흐름으로는 제가 봤을 때 절대 못 이겨요. 그래서 일단 흐름 레벨이 완전 high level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 들어가는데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해요. 이제 이 호랑이 컨셉을. 근데 musicality는 좋았어. 축축축 뭐 슉슉 푹 쿡 약간 뭐 이런 식으로 musicality 소스를 다 맞춰가면서 흐름도 완벽했고 이런 것도 좋았는데, 다시 와서 춤을 추는데 이제 아무래도 중간에 뭐 갑자기 벨소리가 소스가 추가가 되는 거를 느꼈는지 이제 말리는 상대방한테 가서 그 다음에 뭐 전화 왔는데 쟤네가 우리 이겼대 약간 뭐 이런 이제 talking이라고 하죠. 이제 talking적인 댄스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근데 나는 여기서부터 조금 길어졌던 것 같아. 앞에 있는 이제 호랑이 컨셉을 좀 간 거는 좋았고, 근데 그 컨셉을 한 번 더 했어요. 이 전화 컨셉을 하는 동안 이제 춤 요소가 조금 빠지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자연스럽게 춤 요소를 잘 가져가다가 그냥 완전 놀아요. 춤추다가 그 다음 마지막에 손수건으로 끝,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무난하게 깔끔하긴 했지만 나 개인적으로는 약간 중간에 이제 tiger 컨셉, 이제 핸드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건 이런 것들이 또 많이 나오면서 이제 춤이 조금 많이 빠지게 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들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흐름 자체는 굉장히 완벽했지만 이제 컨셉이 많이 들어간 라운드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리헤이가 나와요. 처음부터 완전 접신된 걸로 해가지고 그 분위기를 잡아먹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거를 분위기 이렇게 잡아먹다가 이제 음악을 맞추면서 이렇게 시작이 들어가.
그래서 시작이 들어가는데 이게 여기서 또 혜인이가 잘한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음악이 나올 때 타이밍에 맞춰서 붐 하면서 이 isolation을 쭉 쓰는데 그냥 그 느낌 자체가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 그 다음에 이제 그라운드 가서 이제 ticking적인 느낌들도 좀 잘 보여줬고 막 춤으로 그냥 빽빽 다 넣었어. 그 다음에 막 옆으로 무대 이동하면서 춤 췄다가 음악 죽으니까 음악 맞춰가지고 천천히 리듬 타다가 이 소스를 계속 인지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이제 knee drop까지 비트로 맞춰줘서 이제 speciality도 좀 가져갔고, 이 speciality를 가져간 다음에도 일어나가지고 또 뭔가 계속 흥분해서 막 뛸 줄 알았는데 음악을 상대방을 보면서 죽이면서 이렇게 또 리듬을 타요. 이런 것까지 라운드가 진짜 너무 완벽했어. 그 다음에 그라운드를 들어가는데 이게 준비되지 않은, setup되지 않은 그라운드다 보니까 조금 이쁘게 들어가지 않는 moving이었어. 혜인이는 일단 그라운드가 아쉬웠고, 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컨셉이 들어가 보니까 춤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둘 다 아쉬운 점도 있었고 둘 다 너무 잘한 것도 있었지만 타이밍이나 이런 춤이 더 많았던, 미세하게 저는 리에이 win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배틀을 4대1로 모티브가 범접을 이겨요. 근데 나는 이것도 할 말이 있는 게 저는 진짜 미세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타이를 들 수 없었어요. tie break를 들 수 없는 룰이었고, 거기 안에 이제 OG 댄서가 외국 해외 댄서가 둘이 있어요. 파핀 씨랑 이제 카이트라는 이제 popping 댄서인데, 이제 all 장르 제가 참가를 많이 하다 보면은 굉장히 top 레벨에다가 아니면은 OG급 레벨의 오픈 스타일 다른 장르의 댄서분들을 보면은 이런 흐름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이 흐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말리가 win을 들지 않았나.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완전히 배틀 같이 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타이밍, musicality, 이 흐름뿐만 아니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술, 테크닉들, 뭐 트릭들, 나중에 미세하게 나왔을 때는 그런 주관으로 봐서 이렇게 저는 심사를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리에이 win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탈락 배틀을 봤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트바 안녕.